네, 안녕하세요. 정상인입니다. 오늘은 우리 형님들과 함께 간절곶 간단하게 한바리 하고 올 예정입니다. 네, 신나게 간절곶 가서 라이드.
화장실 있다, 화장실.
형님 화장실요?
아, 위에
지금 바로, 아니 바로 잠깐만요 형님. 저랑 같이 가. 옆에 화장실 쓰면 되거든요. 출발!
아, 찍고 있는 거야?
출발! 예.
찍고 있는 거야?
예, 찍고 있어야 돼요.
그래도 화장실은 안 찍어야지.
영상박. 네? 예. 오케이. 네, 오늘 함께 하실 바이크는 야마하의 R3 두 대랑 그리고 mt-09 있고요. 지나간 차 차량으로 가면은 도착. 진짜 거의 뭐 1년 가까이 안 온 것 같아요, 여기는.
간절곶을?
예?
간절곶을?
예. 오늘 차만 안 했으면 재밌을 건데 3단 이상을 넘길 수가 없어요. <laughs> 왜요?
아, 난 아닌데.
아, 그래요?
<laughs> 난 6단까지 다 썼는데.
<laughs> 아, 5단도 못 써봐요. 가끔 4단 쓰고.
지금 나갈 때 좀.
바람도 안 부네요.
아, 좋은데. <laughs>
그러니까 바닷가에서 이 정도면은 거의 뭐 잔잔하다 봐야. 어? 우체, 아, 저 있네.
옮겼다. 위치 옮겼다.
어? 원래 여기 아니었어요?
원래 여기였다, 이거.
왜 옮겼지?
야, 오토바이 들어와 있다.
저쪽으로 오는 길은 있을 거예요, 아마.
영상이야.
영상이에요?
<laughs> 니도 찍으니까 나도 찍을 테다.
유튜브 구독.
됐어.
<laughs> 뭘 보여줄까요?
야, 혹시 아니야, 안 보여줘도 돼.
뭘 보여줄까요?
니가 이거 써 나중에.
네. 아, 진짜요? 어우, 감사합니다, 형님.
나 신경 쓰지 말고 해.
그럴까요? 야, 저도 그럼 저 한번 찍는 거, 저 찍으시면은 영상을 한번 찍어주세요. 왔는데 찍어야지. 와, 형님 다 찍어드릴게요.
아니야, 난 괜찮아.
괜찮아요?
어.
왔는데 나도 한번 찍어보자. 아이고, 크다. 아이고, 크다. 김치, 참치, 꽁치, 멸치.
됐어, 나와라.
끝났어요? 예, 여기까지.
<laughs> 여기까지.
<laughs>
해도 올려.
어? 아, 화장실 가신 것 같은데요? 간절곶에 해가 떠야 한반도에 아침이 온다. 아, 좋다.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은. 아우, 좋아. 형님, 기분이 어떠세요?
어? 기분이 왜 좋지?
<laughs> 뭐 음료수 뭐 통일? 어떤 커피? 음료?
오토바이 다 들어오네.
소리가 저게 뭐지?
옆에 세 개 아니고.
오, 허스카이카.
어? 방금 허스크바나 같았는데?
재밌겠네. 내가 그때 넘어졌을 때 왔다 나
예. 네, 형님들과 커피 한잔 하고 이제 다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차가 막히기 전에 오늘은 간단하게, 예,
미키마우스. <laughs> 미키마우스 얘기하면 더 뗀다 이게.
다음엔 또 다른 곳도 라이딩 한번 해보고 해볼게요.
야, 미키마우스 옷을 입고
아, 날씨 너무 좋다 근데.
다 팔아야
이거 시작이야 또?
예, 시작이에요.
단체 사진 찍으면
단체 사진이요? 뭐 아니요, 뭐 간단하죠. 막 억지로 제가 컨텐츠를 막 생각하고 꼭 이뤄야 된다고 내가 흐름에 맞춰서 그냥 편집하기 때문에 필이 오면 막 하고 아니면 아닌 대로 하고 막 그런 거예요.
오늘 필이 안 와?
자, 여기는 간절곶입니다. 간절곶.
어, 그래 간절곶.
네, 됐다. 오케이. 자, <laughs> 다음에 또 영상 올릴게요.